어, 이거 뭐야?
뉴, 어, 뭐 생겼다.
로터리?
연기하는 거야? 관심 없는데 지금 저러고 있는 것 같은데?
생각하는 뒤통수. 립을 안 발라서.
어, 귀엽지 않아요? 이런 거?
음, 귀여워요.
저만은 한국 왔습니다. 들어가 보세요.
그러세요.
근데 나 영 점 오로 찍어, 일로 찍어?
영 점 오 했다 일로 찍었다가. 어, 이쁘다.
어, 가져가는 거야?
가져가는 거 아니야? 가져가라고 주는 거 아니야?
사는 거 아니야?
이거 왜 사요, 엽서를? 누가 사?
엽서 한번 보여주세요.
이걸 누가 사?
어, 지금 디스한 거야?
하연 씨, 고마워요.
브이로그 <laughs> 열심히 모니터 모니터링 하세요.
고마워요. 어, 이쁘다, 이쁘다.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약간 사기당한 것 같아. 저 근데 회사 사람이랑 주말에 <laughs> 이렇게 일하는 건 처음이에요.
응. 나도 처음이야.
아니, 뭐야, 이게. 학교 과제하는 느낌.
안 그래도 남편이 무슨 과제하러 가자.
예. <laughs> 그니까.
근데 되게 부지런하다.
누구요? 저요?
이런 것도 하고.
네. 이런 거 해야 이제 회사 생활 그만둘 수 있거든요.
아, 빨리 커야 돼?
<laughs> 네. 이러고.
브이요?
아니, 크기가 비교가 돼야 되니까.
아, 맞아요. 음. 오, 우유 크림빵.
신을 놔놓고.
뭐한데?
아, 저 감로, 감로.
찾아봐. 감로 라- 약초일걸? 아닌가?
나는 그것만 걸로.
지금 너의 집 브이로그인데요. 집주인은 없습니다. 집주인 없, 없는 집에서 유튜브 보기 해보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엔시티를 보고 있어요, 지금.
집들이 하겠습니다. 너의 집 집들이. 일단 첫 번째 방. 뭐가 없어요. 복도가 좀 넓게 길, 길게 나온 편. 약간 요런 풍경 이고 아직 아무것도 없어요. 뭐 없습니다. 여기가 이제 거실. 나름 집 같아졌죠? 이거 소파는 방수 패브릭 소재로 된 에싸라는 브랜드 소파입니다. 그냥 심플하게 이렇게 이런 안방, 여기가 안방. 그냥 아직 뭐가 없습니다. 이거는 아카리, 이사무 노구치 아카리 스탠드 이고, 이거는 아마 시몬스 침대일 거예요. 이제 뭐 화장하고 뭐 하고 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안방 화장실. 여기서 아마 어, 자주 사용하지 않을까. 네, 각, 각이 중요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안방 옆에 있는 작은 알파룸입니다. 여기도 옷장으로 이제 가득 채우면은 유용하게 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 터치로 돼 있죠, 이렇게.
커서 가위질이 잘 안.
오, 잘라주는 성정수.
해야지.
근데 왜 안 올려?
아, 나 지금 편집 중이야.
어?
편집 중이야. 어.
나 그, 그런 걸 보는 걸 좋아하는데 네 거 재밌어.
친구여서 재밌을걸?
아니야. 아, 친구면 오히려 재미가 없어. 나 이렇게 안경은 어디 거야?
아, 그래? 얘 젠틀.
젠틀몬스터? 아, 근데 너무 잘 어울려.
쓰다가,
근데 안경 같은 거는 어떻게 골라야 돼? 나도 안경이나 선글라스를 쓰고 싶거든?
어.
근데 내 얼굴에 어울리는 걸 찾게 돼.
아,
난 젠틀몬스터 가도 막 진짜 막 희한한 거 알지?
어. 맞아. 희한한 게 많아.
그런 거밖에 없던데?
맞아, 맞아.
이런 거는
근데 이것도 약간 희한하긴 하거든?
근데 네가 쓰면 되게 잘 어울려.
맞아. 나는 희한한 게 어울리는 것 같아. 약간 오히려 평범한 거보다 좀 이상, 이상한 게 잘 어울리고.
아니야, 잘 어울려. 그래서 나는 네가 막 너는 이렇게 잘 꾸미고 하잖아. 이게 너무 부러운 거야. 나 이게 안 돼.
아, 그래?
한 번 옷을 입잖아? 그러면은 그냥 아 이거 뭐 또 빨아야 되니까 그냥 그거만 일단 그 주구장창 입고 뭔지 알지?
아, 아.
그래서 아 그렇게 막 관리 잘하는 것도 부럽고 애들 보면.
근데 나도 요즘에 옷을 안 사. 그냥 있던 거를 계속 그냥 입어. 그냥 한 번 살 때 내가 진짜 마음에 드는 거 사고, 한 육, 칠 년 그냥 계속 입는 약간 그런, 어, 나는 그게 좋아.
그게 좋지 않나 근데? 그냥 너네 집이 너무 예쁜 것 같아.
아, 우리 집? 우리 집 진짜 물건 진짜 많아. 아, 진짜 터지기 직전이야. 혼자 사는데.
아니 너 그 조명 샀잖아.
어, 조명도 사고.
아 그거 너무 예쁘더라고.
그 종이 조명? 어, 나 그거 진짜 좋아해.
어.
이사 온 거. 그거는 그냥 평생 가지고 살라고 이제 산 거거든.
그래, 그지? 난 그거 이렇게 막 이미테이션은 많이 봤는데 실제로 그거를 산 건 처음 봤어.
어, 맞아. 여기는 서울숲. 브이로그 찍어야지. 부지런
개웃겨.
브이로거들. 남녀
아니 이 모습이 진짜 대박이야.
이 집 사고 싶어요.
이 집은 이제 제 겁니다.
<laughs> 와.
그 영상
<laughs> 그냥 한강으로 가고 있어요.
그 두 번 전화를 받아서.